예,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새롭게 아침 운동도 하고 그러려고 제 아침에 일찍 일어났어요. 라이브 영상을 하다 보니까 너무 피곤하고 저의 시간이 너무 없는 것 같아서 오늘부터 바닷가 가서 아침마다 조깅도 하고 여러분한테 저의 하루 일과 저의 그런 여러 가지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부터 걸어 다니면서 영상을 많이 담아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예, 저는 여기 두짓 그랜드 파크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랜드 파크 1이라고 할 수 있죠. 요 옆에는 두짓 그랜드 파크 2. 여기가 조금 더 규모가 크고요. 방도 상당히 큰 것 같아요, 여기가. 네, 저는 두짓 그랜드 파크 여기서 방이 한 달에 5,500바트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다 좀티엔 비치까지 나가면 몇 분 정도 걸릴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몇 분 정도 걸릴지 모르는데 일단은 일단 걸어가 보고 제 나름대로 오늘부터 좀 운동도 하고 그래야지 제 정신 건강도 더 좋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부터 바닷가 쪽으로 걸어가면서 제 몸 관리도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걸어가고 있습니다. 힘들어요. 이곳 좀티엔에서 제가 거주하는 데서 이곳은 그래도 비치까지는 제가 아직 확실히 걸어가면 <laughs> 몇 시간 정도 걸릴지는 장담을 못합니다. 그런데 한 10분 정도면 비치까지 도착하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뭐 정확하게 시간은 제가 뭐 말씀 못 드리겠지만 일단 뭐 가보시죠. 아유, 처음 운동에서 시작을 해서 너무 힘들어요. 예. 아, 여기는 새로 생기는, 빌라 단지네. 무반 형식. 요것도 잘 지어놨네. 예, 여기가 좀티엔 저희 콘도 주변에 있는 건데, 나름대로 괜찮게 잘 지어놓은 것 같네요. 보기 좋네요. 살고 싶다. 예, 여기는 저희 콘도 들어가긴 입구 쪽에 있는, 바가 밀집되어 있는 곳이에요. 바가. 예전에는 이런 빈 상가가 전혀 없었어요. 예전에는, 코로나 전에는. 근데 지금은 빈 상가가 많이 있고, 그래도 지금 오픈한 가게들도 많이 있는데, 아직까지는 여기가 다 공간 차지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저희 콘도 들어가는 곳인데, 바가 밀집되어 있고, 밤에는 또 야시장이 오픈되어 있어요. 야시장 쪽으로, 야시장 음식, 또 음식도 가격도 저렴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는 쫌티엔입니다. 쫌티엔. 아침 시장도 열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먹거리, 또 점심에는 일반 시장, 또 저녁에는 먹거리 야시장이 있죠. 예. 여기가 세일, 렌트. 아직까지 여기 문이 안 열린 데도 많이 있죠. 예, 아침에 이렇게 나오면 좋은 것 같아요. 항상 아침이 밝고 기분도 좋고. 예. 예, 아마 저 앞쪽까지는 다 폐업되어 있고, 저 앞쪽 일부분만, 바가 열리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여기는 예전에 무슨 리조트 같은데? 예, 방을 보니까, 예전에는 여기, 방을 대 했었던 것 같은데. 예, 방을. 오, 괜찮은데, 아깝다, 여기. 그렇죠? 와, 너무 아까운데, 이거. 예, 여기서부터, 시장입니다, 시장. 그래서 아침에 또 먹거리도 팔고, 이렇게 탐문하시는 분들, 이게 나 이런 모습이 가장 아름다워요. 예, 탐문하시는 분들. 그래서 여기가 과일, 야채 파는 곳이고요. 예, 이렇게 아침에 이렇게 탐문하는 모습 보면, 정말 아름다운 것 같아요. 저런 모습들이. 예. 난 저런 모습이, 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 같아요. 예. 아침에는 이렇게 먹거리, 먹거리도 생선, 튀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깽솜, 키어완, 예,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죠. 아침에 이렇게 다들 음식들이 바빠요. 예. 먹거리도 많고, 네. 태국 음식이 되게 다양해요. 이렇게 보면.
งานไหนนี่ รอมันไปวัน
예. 요거는, 예, 생선 튀긴 거.
รอคนงานเนี่ย
야, 기름 깨끗하다. 예, 저게 끄라이 터. 예, 예, 바나나 튀긴 거예요. 오, 기름 깨끗하다.
หาได้นะพี่ปวดหัวเข่า นั่งตรงเลย นะ เรามี พนักงานผู้หญิง นวดให้นะครับ เรามี พนัก งานนวด
예, 예, 그래서 아침에는 이렇게, 사람들이 되게 바빠요. 와, 이 먹거리 시장 봐보세요, 아침에.
ปวด หลังท้าได้ไหมอ่านได้ครับ ปวดขาเส้นตึง นมเย็น นะแม่ไม่ ร้อนนะครับ
예. 아, 요거 카우니어 만드는 거. 예, 카우니어.
ลัง เลนะไม่ ได้
예, 카우니어 만드는 거예요. 예.
ซื้อ ทาซื้อใช้เลย
아, 예, 카우니어를 요렇게, 아, 요렇게 만드는 거구나.
นานมาเจอกันที นึง ปวดหัวเข่า
아, 이쁘다. 아, 예.
ลู กนิ้วล็อกตะคริวนะ ครับเส้นร้อยวัว
아침에는, 예, 요렇게 사람들이, 예, 되게 많이 와요. 이 시장이 아침에 열리고, 예, 저녁 때도 열리고,
มือ ชาเท้าชา เอวยองนะครับเอวเคล็ดไหล่หลุด
예, 먹을 게 상당히 많죠.
กล้ามเนื้อมัน ตึง
그러니까 태국은 아침과 저녁이 가장, 예, 발달된 곳이죠.
มีอาการ ปวดหลังนะพี่ มี อาการเมื่อยนะครับ
예.
เท้ามันชา มือมัน ซน
우리나라로 따지면 풀빵이죠, 이게 풀빵.
ข้อกระดูกนะพี่ หัวเข่าและพี่ถือ
예. 아침에, 야, 이 빵에다가 저게 이제 두유예요, 두유.
อยู่ นานๆนั่ง นานๆ นิ้วล็อก
예, 저게 두유고, 아, 요거는 이제 빵 튀긴 거, 아침에. 아, 바쁘셔. 야, 겁내 바쁘네.
นิ้วล็อกตะคริวใช้ดีพี่
예, 오, 잘 만드시네. 바나나도 팔고, 요즘 홍수가 나서 이 바나나 값도 많이 올랐대요. 예, 홍수가 나갖고, 야, 이거 예전에는 이게 한 40밧 정도 했는데, 예, 바나나 고르는 법이 있어요, 여러분들.
เอวยองตะคริวนะแม่ซื้อก็ได้นะพี่ ปวด หลังก็มา
바나나는, 예, 큰 거 골라야 됩니다. 이 작은 거보다 저렇게 큰 거 있죠? 예, 작은 조그만 거는 맛이 없어요. 그래서
มือชาตะคริวนิ้วล็อก
큰 바나나를, 예, 먹어야지 맛있는 겁니다.
มือชานิ้วล็อกไหล่
음식도 다양하죠? 예, 밥도 이렇게 한 봉다리에, 예, 10바씩, 예, 파는 겁니다. 이게. 한 봉다리에 10바씩. 예, 요즘 다 오른 것 같아. 어떤 데는, 방금 해도 맛있겠다. 예.
아침 시장이, 예, 이게, 좋습니다. 예. 네. 야, 요것도 골뱅이. 예, 골뱅이도 이렇게 팔고 있고, 예, 좋네요. 예, 요거는 돼지고기, 예, 되게 튀겨갖고 팔는 겁니다, 요거. 아, 맛있겠다. 예. 저거 진짜 맛있는 겁니다, 저거. 돼지고기 튀긴 거. 예. 그래서 이 아침 시장에는 이렇게 되게 활발하고 좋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아침 시장에서 이렇게 음식도 많이 드시고, 예, 정말 좋죠. 이게 태국의 아침 문화입니다. 아, 여기는 닭을 주로 파시는 것 같은데, 예, 맛있네요. 아,
คนเมื่อย
예.
คนทำงานก็รู้อยู่แล้ว
바닷가로 이제 가봅시다.
คนตึงนะ แม่ นิ้ว ล็อกเลยยืนแล้วปวด นั่งแล้วเมื่อย นะแม่คนเคยใช้ต้องรู้นะแม่ คนเคย ทาต้องรู้ พี่ เอ วมันโยกนะแม่ขา มันตึง
아, 다 먹고 싶어. 아, 저도 운동을 마치고 여기 와서, 예, 음식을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예, 저도. 그래서, 저도 음식을 사서,
เดินทับ กระดูกนะแม่ กระดูกทับ เส้นขาได้แม่หัวเข่า เราทำขา
여기서 좀 맛있게 음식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ทำ ซ้ายทำขวา
음식들이 아침에 만들면 좋은 게 있어요. 음식이 아침에 만들면 신선해. 신선하고, 예, 되게 좋아요. 그래서 저도, 이 아침 시장에서 음식 사서 먹는 걸 가장 좋아합니다. 아무래도 점심 저녁 때보다는 아침이 가장 신선하죠. 예, 바닷가는 어디냐? 예, 여기가, 예, 바닷가입니다. 입구, 예, 소이 7입니다. 소이 7. 예, 그래서 제가 사는 곳에서 이 소이 7로 들어가면 바닷가가 바로 나옵니다. 예, 아이고, 힘들어. 예, 여기는, 예, 좀티엔에서 그나마 핫한, 예, 유흥 골목이죠. 소이 7이에요. 좀티엔 소이 7. 그래서 여기가 토미토리도 있고, 게스트 하우스도 많이 있습니다. 나름대로. 이쪽에 이제 바들도 많이 있고, 일찍 여네. 예, 바들도 많이 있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일단 건물들은 다 이렇게 오래됐습니다. 건물들은 다 오래됐지만, 그래도, 예, 나름대로 좋은 것 같아요. 예, 건물들도 다 오래됐고. 예, 그래도 아침에 이렇게 운동하러 나오는 것도, 예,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골목에서, 예, 운동하는 것도 괜찮고, 뭐 아침에는 공기가 되게, 여기가 바닷가하고 붙어 있어 갖고, 예, 운동하는데도 좋고, 예, 여러분들.
뭐 마사지 가게도 있고, 마사지 가게 어디 태국에 어디 골목 가면 바하고 마사지 가게는 기본이죠. 예. 콘도들이 보면 다 오래됐어요. 좀티에는 콘도들이 다 이렇게 오래돼 갖고, 예, 되게 노화돼 있더라고요. 노화돼 있고, 근데 안에는 뭐 제가 뭐 안 들어가 봤는데, 예, 노화돼 있는 데가 많더라고요. 어쨌든 아유 힘들어. 예. 이제 바닷가가 보이기 시작하네요. 예, 바닷가로 같이 가봅시다. 예, 저 골목 끝에가 이제 좀티엔, 저 골목 끝에. 그래서 한번 가봅시다. 아, 좀티엔 비치죠? 저 끝이 힘들어요. 예. 그러니까 파타야 비치보다는 많이 발전은 안 돼 있어요. 여기는 또 좀티엔은 힐링하는 곳이다 보니까 그렇게 뭐 유흥을 즐기거나 그런 것보다 조용히 힐링하는 느낌? 그런 느낌입니다. 아, 진짜 봐봐, 콘도 겁나 지저분해. 와, 씨야, 완전 쓰레기장 같아, 쓰레기장 분위기가. 예, 드디어 좀티엔 비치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놀러 오는 분들이 많이 계셔갖고 아침에 사람들이 그래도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사진 찍으러 아침부터 이렇게 놀러 오시는 분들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콘도에서 여기까지 보니까 시간은 조금 이게 워킹 형식으로 좀 걸어오면 한 15분이면 도착할 것 같아요. 15분이면. 저는 오늘 여기 좀티엔의 첫날 아침 운동을 시작하러 왔습니다. 상쾌합니다. 아침에 이 힐링을 하는 느낌 너무 좋아요. 네, 그래서 저도 좀티엔에서 이렇게 아침 조깅하러 이렇게 나왔고요. 뭐 여러분이 좀티엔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뭐 파타야 비치보다 되게 조용한 곳이고, 좀티엔이. 또 아침에 여기 보면 아마존도 있어요. 커피 아마존도 있고, 예, 제가 운동하고 이렇게 커피 한 잔 먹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아침이 되게 좋아요. 근데 여기는 파타야 비치보다 물은 되게 깨끗합니다. 물은 깨끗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서 수영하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수영하는 사람도 많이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티엔에 계획하시는 분은 먼저 파타야 비치에서 좀 살아보셔야 돼요. 먼저 파타야 비치에서 먼저 살아보시고, 그 다음에 괜찮으면 여기 좀티엔 비치에 와서 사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아, 너무 더워. 예. 저곳은 좀티엔 소이 5에 있는 이미그레이션입니다. 저기는. 그래서 파타야에 거주하는 사람은 저 이미그레이션이 좀티엔 저기에 있으니까 저기를 꼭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썽태우가 이게 워킹 스트리트 사거리에서 일로 지나가기 때문에 저 썽태우를 타시고 소이 5에서 내리시면 돼요. 그러면 저 촌부리 보시죠? 이미그레이션 저기로 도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거를 꼭 활용을 하시고, 그래서 파타야가 이미그레이션도 가까워서 되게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꼭 이용하시기 좀티엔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해요. 예. 아침에 운동하는 사람도 많아요. 좀티엔에. 이 동탄 비치하고 비치가 연결되어 있어서 좀티엔과 동탄 비치가 되게 연결이 좋아요. 그래서 뭐 운동하기도 편하고 거리가 상당히 길어요. 근데 제가 그 모든 좀티엔에서 <laughs> 만약에 동탄 비치까지 끝에까지 내가 이렇게 걸어서 간다면 한 두어 시간, 한 2시간 왕복으로 하면은 한 2시간 걸릴 것 같아요. 상당히 깁니다. 예. 그래서 이 좀티엔하고 동탄 비치가 하나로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끝에서 <laughs> 끝까지 가기에는 정말 운동을 하는 사람 아니면은 힘들어요. 예. 저도 아주 힘들어. 예. 가보죠. 예. 예, 여기 이제 아침에 이제 여기 앉아서 파라솔 같은 것도 하시고, 이게 하나에 50밧인가 그런 것 같더라고요. 하나에. 그래서 그 이용하셔도 되고, 뭐 혼자 앉으셔서 뭐 여기서 뭐 음식도 드시고, 뭐 가격은 조금 더 비쌀 거예요. 음식 가격은 아무래도 비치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서 뭐 햇빛을 피해서, 여기 보시면 위에 나무가 있죠? 나무가 있으니까 되게 시원합니다, 여기. 그래서 여기서 통해서 여러분들이 힐링도 하시고. 조금만 걸었더니 되게 덥네. 되게 더워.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침에 많이 다니셔야 됩니다. 아침에 많이 다니셔야지 여러분들이 활기찬 하루가 시작되는 겁니다. 너무 좋아요. 이 좀티엔 비치는 해변 그 모래산이 되게 짧아요. 짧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바로 여기서 수영할 수가 있어요. 수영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파타야 비치와 틀리게 요 모래사장이 되게 짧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를 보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이 좀티엔 비치의 모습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이제 좀티엔의 끝, 입구죠. 여기가 좀티엔의 입구. 네, 저 앞에 보면 폴리스 스테이션 있죠. 저게 동탄 비치와 좀티엔 비치의 경계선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다 저기 다음 블럭부터는 이제 동탄 비치로 되는 겁니다. 저 다음 블럭은. 그리고 썽태우가 이 동탄 비치와 좀티엔의 경계 블럭은 여기 있죠. 여기서 저 맞은편에서 워킹 스트리트 사거리에서 이쪽 골목을 해서 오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썽태우가 지금 가는 거는 저 워킹 스트리트 저쪽으로 해서 거기 사거리에서 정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코너에서 이쪽으로 쭉 가시면 저 끝자머리가 좀티엔 끝에가 썽태우 종점이 되는 겁니다. 너무 좋아요.
예, 저는 지금 운동이 끝나서 이제 저기 시장으로 가서, 예, 음식 좀 사갖고 샤워 좀 하고, 예, 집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요. 조금만 걸어도 아침에 되게 더워요. 운동하는 게 되게 덥고, 그래서 오늘, 제가 오늘 아침에, 저의 모습을 이렇게 담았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아침에 영상 업데이트를 통해서, 앞으로 라이브를 제가 조금 자제를 하기로 했어요. 라이브를. 그래서, 라이브를 좀 줄이고, 이렇게 나의 사는 모습, 또 시간 되면 또 정보 같은 걸 얻어서 여러분한테 영상을 찍어서 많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처음 운동하니까 기분은 되게 좋은데, 더워요. 겁나게 덥습니다. 예, 여러분들, 예, 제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바이바이.